안녕하세요. 네, 지금 라이벌 업데이트하고 새로운 모드랑 아, 저 아케이드 서버도 바뀌고 이제 네, 일단 이렇게 상점에 보면은 스킨 케이스 쓰리에 스킨들이 추가가 됐죠. 보이드 라이 <clears throat> 보이드 라이플, 건소, 그다음에 요 배틀엑스, 호른, 방패, 에너지 피스톨, 그다음에 저 점프 패드, 저 요거랑 저 돈이랑 그 수리검 되는데
상황을 가라앉히고 취향을
일단 저는 키우지로 넣습니다. 말했나? 몰라요. 제 차량이라서.
계속되는 혁신. 코웨이 알펜
일단 요걸 해봅시다.
타이어 교체는 오늘 오늘 필요한 타이어 교체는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올마이티.
매칭되면 올게요. 뭐야 뭐야 이거. 에? 예?
그리 죽을 안 그래도 못난 얼굴 더 못나 보이지 않냐?
시작은 했는데 플레이 없는 거. 응?
따라오거라.
맨 밑에 가면은 아 맞다, 그 밸런스 패치된 것들은 알아서 찾아보시고요. 아, 나 이거 찾았나? 일단 그럼 이 시간에 커뮤니티 십오가 나왔으려나? 어, 됐네요. 점프 패드. 커뮤니티를 뺏겨주고 <clears throat> 이제 두 번 쓸 수 있는 어휴 배지를 팔았어요. 아 진짜. 예?
여자는 내가 정말 그냥 간다.
어 진짜인데 이건 해야겠다.
지금, 지금 숨기는 게냐?
아, 부정 탄다. 저리 가.
아, 자고로 이 달집에 사람들을 햇볕 태우는 건 소원을 빌기 위한 것이다.
음, 다른 모드 할까요?
그런데 너는 다른 사람의 눈부심을 밝혀주고 저 멀리 북극에서 시간이 되기 때문에
아 진짜. 예?
이야. 오지는 진짜 잘 나와. 처음에 드는 모션. 뭐 깜짝아.
뭐?
응. 맞아, 이번에 이렇게 됐던데.
음.
깡. 응. 잠깐만요. 어, 뭐야, 친구 들어왔어. 아니, 니마.
여보세요?
일본 갔다면서 게임을 왜 그렇게 많이 하는 거야? 아우, 진짜 잠깐 나갔다 오면은.
아니, 나, 아니, 진짜, 나 오늘 크루즈 타고 왔더니 좀 늦게 왔어.
나 방금 야구 보러 갔던. 야구 보러.
아, 의주님 이거 녹화 중이죠?
예. 하늘 봐봐. 오짐.
아이고, 살려주세요.
이거 오지다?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내가 널 따라다녀 볼게. 움직여봐라.
살려주세요. 유준아, 너는, 너는, 건불, 건불 든 지성이와 단검을 든 너가 싸우기 vs 너랑 싸우면 누가 이겨?
아이고.
이 투척단검.
내가 이기지 않을까? 그래도 내가 칼은 고수인데.
투척단검 든 너랑 건블레, 건불 든 지성이. 야, 그 백육십일 렙 베이컨 나 죽였어.
건물이 아무리 사기여도.
복수했죠. 백육십일 렙 베이컨. 근데 나 무슨 팀이야?
우와, 뭐냐? 잡았고?
나 노란 팀인가? 나 잠깐만, 나 죽어볼게.
하늘야, 봐봐. 얘 봐봐, 봐봐.
나 노란 팀인 것 같은데? 노란 팀인 듯?
아우, 진짜 이게 낫냐?
살려줘. 아, 저 베이컨. 저거 죽이고 싶어, 진짜.
피우지는 솔직히 맛있게 나오거든.
저 백육십일로.
야, 자네야, 허브로 돌아가, 허브.
오케이. 넌 이 시간에 촬영을 하냐?
나 오늘 원래 네 시에 촬영하려 했는데 각종 버그들 때문에 못했어.
나도 지금 일본 와가지고 핑이 장난이 아니야. 막 언제는 막 구천이 넘어가가지고 막 만 삼천 막 그런 거 그랬어 진짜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안 움직여가지고 갑자기 끊기고.
어, 받았구나.
뭐야?
이거 하자, 새로운 모드.
어, 오키 오키. 새로운 모드 이거 내가 해봤는데 이거 진짜 그거 다구리 당하는 사람 피가 겁내 많더라.
나, 나 화방 살까?
진짜.
나 지금 오백 개 있는데, 열쇠.
어? 아 근데 그럼 나 그러면 화방 사고 너 남는 거 나 사줄 수 있음?
아, 아니?
에너지 권총.
그건 삼백오십 개짜리인데?
아 그렇구나.
지른다.
화방이?
오케이, 화방 샀고.
뭐가 삼백오십 개인데?
아니, 그, 에너지 권총 삼백오십 개 필요해. 일단, 가볍게, 랩이랑,
구십 개요? 테모.
선물로 받아놓고, 아, 무장식 방금 꼈지.
아니면 뭐 딴 거.
피니셔는 저중력.
아니면 뭐 나한테 뭐 스케라던가.
야, 그건 로복이잖아. 너 로복 없어요. 단순 피 우지를 샀을 뿐, 난 로복이 별로 없다고. 뭐야, 버그야. 님들, 뭔 버그예요? 뭐야, 나, 나 훈련장에 안 들어가죠.
컴으로 게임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.
나 제접함.
응. 지금 일본에서 호텔에서 호텔 침대에서 엎드려가지고 게임하는 중. 아, 그렇구나. 붐 티아야 붐 티아야 붐 티아야 예예 붐 티아야 붐 티아야 붐 티아야 예예 어봄 붐 티아야 붐 티아야 붐 티아야 예예.
자네 조용히 해.
<laughs> 왜?
아니, 지금 시간이.
어, 잠만. 아.
근데 내가 라이플이 은근 좋은 것 같아.
아, 매칭 될 때까지 화면 꺼놔야겠다. 나. 오, 왜 나 혼자야?
서버?
아니, 아니, 내가 보스잖아. 넌 왜 안 딸려왔냐, 근데?
보스야? 나? 나 서버에 있었는데 나 혼자밖에 없더라고.
자주 가던 촬영지 탓이었는데
전투 구경해도 돼.
짜잔.
전투 구경, 전투 구경.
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뭐냐? 적 없냐?
어, 뭐야.
그 전투, 너 그거 관, 너 관전 어떻게 하냐?
아, 렉 걸려. 어, 렉 걸려요, 님들아.
야, 이거 관전 어떻게 함?
안 될걸?
그래?
어, 어떻게 잡는 거야?
나 이십팔 렙이 나한테 싸움을 신청했는데? 아! 그래도 그냥 새로 산 거나 플레이 해봐야겠다. 왜, 왜 스플래시냐고.
렉 걸려.
스플래시 트라우마 있다고.
아, 렉 걸려. 이거 화면 괜찮나?
하드냐.
정상?
몰라.
나 지금 렉이 엄청 걸려.
이천 이상. 어우, 어떡하신다.
키는 정상인데, 나? 얼어라.
울어라. 지옥 참마도.
어, 진짜. 아우, 렉 걸려.
씨! 씨! 죽어라, 지옥 참마도. 존나
아, 안 움직여도 이렇게 뛰어가지고 나. 아우, 렉 걸려.
원소술사 매직! 하! 단검 회피! 실패.
다시 몸을
저격으로 한 방에 해도 못 맞추겠어. 이건 나 라이플 든다. 라이플 든다. 아, 라이플 든다. 막았죠, 막았죠. 막았죠? 어쩔 방패. 어쩔 저격. 어쩔 저격.
와, 딜 맛있다. 아, 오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내가 대단한 사실을 하나 알았음.
네, 안녕. 티베깅은 좀.